지금, 지금은 지금
까자마자 요 놈의 입이 보여요. <laughs> 전투 때 제가 아크릴 8개 중에 7개가 다 달랐고 한 개만 박성진만 중복이었거든요.
좋겠다.
지금, 지금 깠는데 지금 이거만 중복 났어요.
난 그때도 김원필만 4개 나왔는데. 그리고 집에서 받은 것도 8개 받았는데.
온라인 8개 반필.
뭔데?
아니 왠지
미친! 아! 이러
Dance dance tonight.
예. 어. 아 진짜 아니 비욘라 할 때 너무 잘생기게 나와 애들 너무 잘 근데 잘생기긴 했는데 더 잘생겼어. 어. 아 머리 아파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
야.
아 부러워.
이 시 스. 존나 윤도? 언니도 죽는다. 정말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둘이? 하나.
그 순간.
어, 영현이가 먼저 꼬신 거야.
그거 맞지? 왜 또 바람 피고 싶어?
어, 항상
언니 하지만 마.
원래
어, 원래 바람은 몰래 피는 거거든.
아! 미친! 그래 이, 시, 스.
와씨.
안녕하세요 데이식스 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둘이 야 언니들 둘이 진짜 이거 난리가 났다.
데이식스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식스 원필입니다.
야, 야, 나 오늘 너 잃어버렸다 찾았어.
네, 웰컴.
저리 가.
아 원필 씨 혼자 방에서 열심히
애식이가 만들어준 오일 파스타, 영케이 오일 파스타.
혹시 이 만들고 있었던 그건 아닌 거죠?
영케이 올 파스타
예, 맛있겠다.
아, 그거 아닌 거죠?
아, 코쟁이 아저씨 진짜 싸우자는 거야?
형 누구랑 누구랑 싸우자는 거 아니야? 그래 너 눈싸움 하자는 거 같은데.
점프해 이제.
어이 비욘드로 보고 있는 마이데이들이요. 잘 보고 있나? 맞나요? 진짜 맞았어요?
도운아 많이 먹어. 널 위해 만들었대.
네, 저희가 이제 10년 동안의 추억들을 되짚어 볼 건데 기억이 나는
진짜 저거는 진짜 유죄야 유죄. 진짜 우리랑 결혼할 거 알잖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그렇게 됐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알아?
진짜 굉장히 맨날.
아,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어, 비슷하네, 비슷하네.
마데링 또 내줘.
죄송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이건 마데링이에요, 여러분. 그런 걸로.
아우 저 저 저 녀석
오케이.
지금 끼고 있어.
또 마데링 올라가는 소리 들린다. 풀미 풀미 치우는 소리 들린다.
야 20까지 갑니다.
보면 다 기억나요? 이 마이데이 분들이 원한다면은 해주는 거죠. 진짜 가능하다면 저는 엔간하면 다 해줍니다. 진짜 진짜 전 멋있는 거예요.
결혼.
뭐라 뭐라고 써 있었는데? 가능하지 않으니까 안 해주는 거야.
마이데이를 위해서.
정신 차려.
계란 초밥이나 먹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팬사 때 이제
빡빡이에다
아,
했었는데 근데
아이돌 새끼들아 잘 봐라. 우리 형님은.
빡빡이 형님.
바로 뽑히네.
웃기네.
네, 목사님 창법으로 마이데이 이게 뭐죠, 근데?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아닌데?
이게 목사님은 아니야.
그래, 이거 아니야.
진짜 뭐라고 한 거예요? 저도 머릿속에서 혼란이 와가지고 아 나 뭔가 여기서 뭔가 말을 하고 싶었는데 머릿속에서 그게 없어져가지고 그냥
재영이 진짜
아, 진짜 저거 아닌데.
우리 오늘 이 순간 잊지 않아 그거 뭐야 나 모르겠다 막 이런 거였어요.
우리 후회 수 있게. 후회 수 있게.
그게 아니고.
후회 수 있게. 후회 없게. 후회
이거 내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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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댄스 댄스 합니다. 그러니까 이따가 저의 그 기대하시는 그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왜? 왜 우리는?
좋습니다. 세 번째.
도운이로 시작됐나? 뭔지 알아요?
저요? 도운이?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 같은 일들이 이뤄져 가기를 무거워한 날에 너를 즐길 수 없었다.
진짜 너무
나 돌려. 하는 순간 바로.
맞아. 진짜 최근에도 뭐 다 돌려
바로 그냥 그랬다가 그래 미안합니다. 잠깐만. 야, 미안해. 왜 이렇게 드렁드렁한 거야?
저 오빠 왜 이래? 아. 아,
아, 느낌 이상하다.
완전 그 암흑 속에서 형 목소리만 딱 들리는 거야. 악기도
진짜 변태죠.
맞아. 변태 새끼들.
오랜만이야.
저 오빠 왜 또 귀여운데? 아, 이게 비올라 할 때가 되네.
많이 많이
음.
같이 부르는 것 같은데.
왜 안 불러? 같이 부르는 거 아니었어?
그러네.
불러줘.
부른다.
아, 부른다.
뭐야? 확실히 가수 닮아.
너도 아는구나 이제. 그래 인정해야지.
그 팬이야?
프롬프터 달라고.
아, 진짜
불 한 것도 주세요. 불 한 것도.
아, 아, 순간적으로 이거 이어가지고 눈물샘 차오를 뻔한 거? 야, 그거를 컨트롤 해주네. 오늘 너무 웃기면 안 된다 했잖아요. 진짜 자제 부탁드릴게요.
역시 남편 지키는 거죠.
표정 봐.
연락이 계속 도움이 공대 1층에
아, 아니, 해명 한 번만 할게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그냥 콘서트 고척 콘서트 하고 아 나 그래 막 이러면서 여러분을 보고 있었거든. 보고 있다가 약간 아 그래 왜냐면 고척에 대한 뭔가 그런 부담감이 좀 있었어요.
음,
막 아무래도 이제 사이즈가 계속 커져가다 보니까 아 이게 나도 약간 그 밸런스를 잘 잡아서 소리를 좀 크게 내야 되는데 이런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야 잘 끝냈다 이러면서 우리 마이데이랑 인사하고 있었거든요. 인사하다가 어떤 분이랑 눈을 마주쳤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시는 거야. 그래서 와 근데 이래 행복해 해줘도 되나 우리를 보면서 우리가 뭐라고 아 내가 뭐라고 막 약간 이러면서 거기서 갑자기 북받쳐 부르대요. 그래서 약간 어?
아, 나 지금 눈물 나와. 나도 들어갔어.
이러다가 어어어 어, 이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잠깐 퇴장하고 약간 그 행복한 북받침이었어요. 예.
어, 근데 너무 많이 울었는데.
이거는 이제 도운 씨의 재연인 거고 저희 선물은 따로 있어요.
혼자 하셔야죠. 제가 진짜 다시는 안 울 거거든요, 여러분.
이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너 막막해 보자.
과연 않을까?
자.
아니야.
네. 행복에
더 찡그려줘.
아, 오늘은 진짜 눈물 없이 그냥
그게 아니야. 저 팔도 덮어다 내려야 된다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홉 개의 추억을 다 뽑아봤습니다.
아, 막막.
혹시 올빙고 있나요?
막막!
올빙고.
있어요, 있어요.
올빙고가 있다고요?
자, 올빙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막막끼리 짜나는 거야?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보여라,
그래, 표정 저렇게 해줘야지.
네.
이렇게 좀 더 달라.
널 모르진 않았잖아 이 길에는 꽃이 그리 많이 피지 않는 걸
잠깐만 이렇게 가까이 오기 처음인데.
콧구멍 이렇게 빨라.
너 지금 영현이 돌출 앞인 거야. 너 영현이 돌출 앞.
앞이야. 빨리 해라고.
야, 야, 우리는 저 뒷목밖에 안 보여, 지금.
너 지금 영현, 너 영현이 돌출 앞이라고.
빨리 손 뻗어. 콧구멍이 들어간다고.
빨리 손 뻗. 나도 콧구멍밖에 안 보인다 이제.
돌출 앞, 돌출 앞, 돌출 앞 1열.
쟤뭐 많이 아픈가 봐. 어떡해.
여기 남아있는 거겠지.
우리 어떻게 제가 나랑 동갑이냐 진짜. 음.
무슨 말이 돌아가 가능하긴 한 걸까 막막한 고민 끝에 수 있어
아파서 우는 거 아니지?
아니 주민의
잠시만 제발
콧구멍을 보여.
점점 확인해. 그냥 콧구멍을 찍어줘.
감독님 바꾸세요. 비욘라 감독님 바꾸시라고요.
어두워진 거리 재미없는 장난 희미해진 사랑 나는 여기서
울어?
안 울어.
맞아 머리 내가 앞으로 헤드 헤드로 가.
음.
성진아, 그만하자.
원활히 다 불안해.
아, 다시 봐도 개웃겨 진짜. 이러고 있어.
어서 오세요.
어머 귀여워.
귀인 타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저, 좀 사, 사기꾼 아니야?
전문가분 맞으세요? 제가 아는 사람이랑 좀 많이 닮았는데. 오해입니다. 제가 좀 분하게 생기긴 했죠. 오, 그 정도로 코 큰 사람은 자, 자.
아 저렇게 편하게 생긴 사람이 어딨어. <laughs> 큰 코는 성진이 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면서 카드를 세 장 한번 뽑아.
어. 내 핸드폰 갖고 어 핸드폰 여기 있는데.
헤이.
처음에 우리 같은 곳을 바라봤었죠 같은 마음일 때가
어, 소름 돋아.
아, 나 진짜, 나 진짜 이거 진짜 안 믿었는데. <laughs> 이거 진짜, 아, 쟤 또 구라치네.
너 거짓말하지 마. 콜라지 왜 나와 이랬는데.
어, 맞아. 내가 컬러지도 딱 구란 걸 느꼈어, 뭔가. 아, 구라치네 이러고 있었는데.
방금 봤어? 표정?
못 봤어?
언니 눈 감았어. 눈 깜빡했어.
앉아 언니 잔다 그러다.
지금 눈썹이.
난 봤어. 지가 보고, 지가 바꾸만 이유로.
지금 눈썹 이거 잘하네.
그만해. 더 이상 칠 이마가 없어.
엄마 나 유튜브 나온다 유튜브.
얼굴 자르.
아, 저 짝풀이 진짜.
아.
속눈썹 그림자 너무 좋다.
아.
어디까지 보는 거지?
저 머리 삐쭉 나온 거.
어, 예.
오빠 미안.
그리고 저희가 밴드잖아요.
내놔. 아 싫어.
밴드 데이식스 팬
잠깐 쓰고 줄게.
아유 우리 돈이 나오진 않지만.
마이데이라면 이제 저희가 연주하는 악상을 다들 알고 계시겠죠? 제가 요즘 그런 소문을 들었어요. 우리 마이 악기 하시는 분
아니야, 쉬워, 개 쉬워.
손 들어
난 악기를 배운
아,
악기 하시는 분.
이렇게 많거든요.
깨시는 분.
저요!
자 그럼 여기서 어느 곡을 듣든 베이스 구분할 수 있다.
저요! 저요!
나도 베이스는 구분해요.
진짜로? 아, 아니, 아니.
드럼 배우시는 분 어, 미안합니다.
저요, 저요!
드럼 배우시는 분 있으십니까?
저요!
많아, 진짜 많아.
예래요.
저요!
예래요.
나 안 찍어.
베이스 배우시는 분.
저요!
예래요.
오, 오. 소리 질러!
이제 피, 피에프 파업하실게요.
해가지고 릴스 올려야지. 아, 저도 이제 영현아 잘 가. 안녕.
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
잠시 사랑했다. 잠시 사랑했다. 별레이지.
잠시 파업할게요.
알아서 줄게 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일어나려 하지마 밖은 너무 위험해.
위험해. 오늘 뿜뿜.
빵빵.
밖에 나가지 마.
뭐 할 건데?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우리가 이 노래를 듣기엔 너무 너무 나이 들었다.
밖에 다 가려해 곤란해 아, 안전하게 있어 밖은 너무 위험해.
베이비 이거 세 번째 레슨.
아!
야 너 도운이 들고 있으면서 씨.
어야 미쳤다 저거. 들었다 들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노래 벌레
아 아, 아.
노래 줄래.
나온다.
네, 네.
나옵니다.
나온다, 나온다.
뭐 어때?
어 나온다.
방 말할 수 있도록.
Yes.
야스.
아 귀여워 진짜.
아, 녀석! 아, 이 녀석!
이 녀석 들어준다.
이 녀석!
진짜 이쁘긴 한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싶거든요.
잘했어 너.
다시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좀 내려놓을 줄도 알고 좀 마음 편히 생각할
제발.
제발 좀 내려놔.
줄도 알고 그래야 되는데 막 너무 모든 것들을 다 소중히 하려고 하면은 힘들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으니까. 근데 지금 오늘도 너무 소중해요. 근데 뭐 어떤 상황이든 뭐 사람으로서도 그렇고 뭔가 행할 때도 그렇고 이 완벽이라는 것에 닿으려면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데 사실 닿을 수 있나 싶어요. 그게 늘 어딘가는 아쉽고 최선과 완벽은 또 다르니까. 오늘도 아쉬움이 좀 남는단 말이죠. 아, Not Mine Colors 누군가 필요해 할 때 이 막 헤드뱅잉하고 이
음.
맞아.
이렇게 못한 게 막 와, 내 스스로 참는데 너무 막 답답하고 베스트 파트 하는데 내가 안 뛴다?
그치, 그치.
야 미치겠는 거예요 그냥.
그치.
그 활동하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관객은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저는 느꼈어요. 근데 오늘 또 다시 다른 거를 느낀 순간이었는데 그 상대가 마이데이라면 내가 어떻게 해, 하지 않아도 되겠다. 저분들은 자기 놀라고 온 사람들.
어, 들켰다.
어? 와 그렇게 열심히 놀고 뛰고 노래
많이 컸는데?
눈치 빨라졌는데?
그니까.
부르고 하는데 어떠한 또 새로운 장면을 맞이한 것 같았고 좀 생각이 또 트이는 순간이었고 한 번 더 내려놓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던 것 같고 울컥한 것 같아요.
제발. 울어 그럼.
지금 코 빨개졌어.
그거는 뭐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뭐 울컥하고 뭐 눈물이 나고 그런지. 근데 오늘은 뭐, 뭐 아쉬움, 미안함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고마움이 큰 것 같아요. 참 고마워요. 많이 많이 고맙고
나도 고마워.
그래서 앞으로도 더 오래 보고 싶어요.
오래 봐야지 그럼.
오랫동안
쟤 또 코 빨개진다.
음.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눈에서 눈에다 조금이라도 담고 싶고 근데 이 자리들을 채워준 한 명 한 명 다 너무 고맙고 그래서 고맙다고요.
아이고 운다.
고맙고요. 네, 고맙습니다. 뭐, 잘 하겠죠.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한다.
아, 마이.
참 말 이쁘게 잘해.
뭐 여러분들의 삶에서 뭔가 뭐 쌓일 만한 것들은 다 여기서 한 번씩 이렇게 풀고 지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추억이 되, 되, 됐, 됐죠?
예.
됐잖아?
예.
아니야? 됐잖아.
아 지금 성진 티 두 개인 것만 보여.
됐잖아. 어, 됐잖아! 됐잖아. 아, 됐다며!
귀여워.
아무튼 아, 그래가지고 예, 좋은 추억이 된 이 장소에서 또 한 번씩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또 뭔가 이런저런 것들을 또 풀어내고 또 가기도 하는 그런 장소가 됐으면 좋겠어요. 뭐 이건 추억의 장소를 얘기하는 거지만.
나 진짜 팔 뗄 때마다 저 아내밖에 안 보여.
그래서 어, 저희도 이제 여태까지 10년 동안에 뭐 있었던 일들 또 한번 싹 털어내고 청산 한번 싹 하고 어.
눈이 부시게 내 세상을 감싼다 지금 여긴 별빛들이 쏟아져 내리고 감격에 한껏 젖은 채 난 노래를 부른다 퍼져가는 이 멜로디 별들이 춤추는 밤 오랫동안 꿈꾼 이 순간 영원을 바라다 수많은 별들 앞에.
성진 얼굴에 퍼펙트 좋겠다. 이렇게 또 가. 이렇게 가?
아, 슬퍼.
저 가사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나도 가사를 좀 누가 정리했으면 좋겠어.
오늘 올라오지 않을까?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올라오지 않을까? 응.
응.
행복한 추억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와주셔서 너무
제 성진이 오늘 신는 신발 도운이가 골라준 거지.
응.
감사하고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 오늘 밤도 잘 주무시길 바랍니다.
찾아들고 있어.
감사합니다.
그러네.
감사합니다.
어머, 제 인사하는 것 봐.
아, 인사 못해.
뭐 아파가지고.
아, 귀여워.
아, 마음 아파.
귀여워.
조심해서 봐요.
아, 이렇게 슬프냐?
마, 마지막 노래 막 이렇게 하니까 너무 슬프지 않아, 마음이?
아 한동안 별 볼 필요 없겠다.
음.
다음이 있는데도
오늘 뭐 실컷 봤는데 맞지?
난 없어.
개큰 아프.
조심해서 들어가고요.
도운아 뭐라고?
조심해서 들어가.
조심해서 들어가래.
안녕. 우리 별들 조심해서
오늘 마- 날파리 많이
우리
들어가시고
잡네.
별들이래.
다음에 또 봅시다. 감사합니다.
잡지 마!
막막한 앵콜 해야지.
아, 윤도운 개긴데. 아.